아, 저희는 산 내려오고 진짜 왔어요. 시원하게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쇼쇼쇼. 여러분, 여러분 배고파서 편의점 왔는데 요거 저번에 댓글로 추천해 주신 거 있잖아요. 요거 샀어요. 두 가지. 이거 로바오는 나중에 배웠습니다, 이번에. 어, 지금 먹고 계셔요. 저 저거 안 먹어봤거든요. 맛이 어때요? 무슨 맛이에요?
맛있는 맛.
맛있는 맛.
아우치 아우치. 응, 찐하리, 찐하리.
진허자.
찐하자.
동시에 거 뺏어 먹겠습니다.
면은 그냥 구체적으로 우리나라 육개장 사발면 같아. 완전 맛있어.
음.
그죠, 그죠?
음.
댓글 셋이. <laughs>
와, 谢谢 囧粉的推荐. 와, 짜장면 맛도 비슷하면서 안에 심지어 이런 한약재, 이게 건강한 라면이라고 했잖아요.
삼계탕.
이거 진짜 맛있는데? 와, 이거까지.
진짜 맛있어.
음, 음, 이것도 맛있어.
맛있죠?
이네요?
찐화짜.
찐화짜. <laughs> 마요?
찐화짜.
향이 약간 고소한 향이 납니다. 와, 고소함 장난 아닌데? 제가 어제 라이브를 켰는데 이 브랜드를 퇴진해줬는데 제가 엉뚱한 유로미엔 요거 사람들이 그거 별로 맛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거 잘못 골라가지고. 화지? 저거? 유로미엔, 저 유로미엔. 진짜 요 브랜드 맛있네요. 되게 건강한 맛이에요. 와, 왜냐면 생강도 들어있고 와, 보양식을 먹는 기분입니다. 이거 라면 맞아? 심지어 안에 이거 뭐야? 이거 약재?
약초.
응,
약방에 감초 같은 거, 감초 아니야?
맞아요. 감초인가?
그 알고 봤더니 그냥 향신료야. <laughs> 감초 뭐 아니야?
개인적인 입맛으로는 통식게 훨씬 맛있네요. 요거, 요거 진짜 맛있어. 깜짝 놀랐어요. 먹어보고.
이거 우리 기웅이가 좋아할 맛.
아, 아 그래요? 심지어 안에 이 닭고기가 있으니까 닭고기가 되게 단단한 게 약간 가슴살인가 다?
어, 고기가 엄청 크게 들어있잖아.
음, 고기 큼직큼직해요. 찐허짜. 와, 쩐다 찐허짜. 와.
음, 음, 아, 아요, 샤,
이거는 순간 깡으로 쏙 들어가니까.
음, 이렇게 샤가 들어있네요.
샤? 짜?
还有我喜欢的特香柠檬，哇，我很喜欢特香。 와, 이 상쾌함, 真凉快，哇。 먹고 喝，然后，然后 지금 풍쉐는 제 거 마요 먹고 있거든요.
음, 이게 뭐 딱히 이게 맛이 있고 없고가 아니고 우열을 가리기 힘들어요.
네. 아, 우열을 가리기 힘들어요?
맛있어요.
와.
사갈까 봐요, 집에.
<laughs> 어, 괜찮은데?
<laughs> 어, 사발면 사갈까 봐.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일 위, 이게 제일 맛있어요. 그리고 마요가 이 위. 어제 라이브 때 먹은 유로미에는 유로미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좀 조금 그랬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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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좀 조금 그랬어요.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
네. 편의점 와서 그냥 여유를 즐기다가 이렇게 천천히 얘기도 하고.
너무 많아요. 열일하는 수준.
台湾的泡面很棒. 자, 오늘 편의점에서 세상 편하게 대만 분들이 추천해준 라면을 두 가지를 먹어봤어요. 어땠나요?
추천 당한 이유가 있네요.
네, 역시 대만 분들의 추천은 틀리지 않습니다.
<laughs>
다음에 또 많은 라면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많은 라면 사가려고요.
<laughs> 좋은데, 아, 나도 좀 사가야겠다.
<laughs>
아,
생각날 것 같아.
한국에는 없는 맛이라서 생각나는 맛입니다. 여행 계속 즐겁게 하러 갑시다. 안녕. 안녕.